우리 온세대예배 함께 볼 말씀은 로마서 13장 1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3장 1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성도와 세상 권세입니다. 성도와 세상 권세에 대해서 오늘 로마서 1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하고 있는데요. 결국 이 중심에는 무엇이 있냐면요, 바로 하나님의 주권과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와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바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질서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받은 주의 백성들이요, 이 세상과 구별된, 그러면서 너희는 정말로 선지자와 같은 그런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그런 시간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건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이시죠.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그 질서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을 보면은 하나님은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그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죠. 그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예정하신 거예요. 그리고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다스리고 계신 것이죠. 근데 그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시고요, 실수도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을 뭐하기 때문에? 인정하기 때문에. 인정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 하나님을 믿고 경배하며 오직 하나님께 복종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질서에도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로마서 13장 1절로 7절에 보면은 세상의 권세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같이 읽은 1절에 보니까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고 했어요. 모든 권세는 누가 정하셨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죠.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은 2절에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르는 것으로서 바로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이라고 했죠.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세상의 권세가 악하면 어떻게 할 거냐? 악하면 어떻게 할 거냐? 사도행전 5장 29절에 보면은 이 세상 권세가 전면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위배된다. 그때는 신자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순종해야겠죠. 그렇죠? 예를 들면은 그 바로가 어린아이 다 죽이라고 했어요. 태어난 애기들. 그때 산파가 어떻게 했어요? 살렸죠. 그렇죠? 그때는 세상 권세에 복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복종했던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칼빈은요, 하나님의 율법에 침해되지 않는 한에 그 안에서 세속적인 권세에 복종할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거짓과 악이, 죄가 가득한 이 세상에서 성도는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다운 양심과 그리고 품격을 가지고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순종은요, 뭐에 따라서요? 당연한 거죠. 양심에 따라서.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요, 이 땅에 어둠이 가득하고 이 땅에 하나님과 반대되는 일들이 벌어졌을 때 그래도 교회가 뭐를 했어요? 저항을 했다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요, 세상의 방법과 같이 뭔가 눈에 보이는 싸움, 뭔가 폭력적인 그런 저항이 아니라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요, 양심적 저항. 그러면서 뭐예요? 진리를 증언함으로. 그래서 공공의 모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인도받아야겠죠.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요, 근데 이것이 이렇게 비춰지면 안 돼요. 왜 양심과 품격으로 하라고 했냐면요, 세상에서 봤는데 이게 저 교회들 자기들끼리의 이익을 위해서 이것을 한다라고 세상에서 비춰지면 안 되겠죠. 모든 세속의 권세는요, 하나님의 그 섭리 속에 있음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그래서 기독교 강요에는 뭐라고 했냐면요, 심지어는 불의한 통치자조차도 누구 안에 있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고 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는 거예요? 무엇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결국. 그렇죠? 그러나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에 있어서 우리는 저항을 하는데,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요? 눈에 보이는 폭력적인 저항이 아니라 정말로 중심을 담고 기도하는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인도받아야겠죠. 그래서 세상의 권세, 하나님이 이 세상의 질서와 그리고 세상의 선을 장려하고 악을 억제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러한 그 세상 권세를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에 성도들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것에 순종하고요. 하지만 하나님과 반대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면은 우리는 무엇으로요? 다니엘과 같이, 그렇죠? 정말로 순종할 건 순종하고 저항할 건 저항하고, 그렇죠? 그러면서 무엇을 놓치면 안 돼요? 기도를 놓쳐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늘 깨어 있어야 돼요. 그렇죠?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에 얼마나 거짓된 것이 많은지요. 그렇죠? 그 거짓으로 인해서 지금 이 땅에 교회들마저도 서로 그 거짓 가운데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갈팡질팡 서로 간에 원수 삼고, 결국은 그것의 중심에 뭐가 되기 때문이냐면요, 사람이 중심이 됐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사람이 아니죠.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를 보면은 조심스러운 얘기지만은 그 교회마저도 좌우로 막 나눠져서 막 싸우고 있어요. 서로 서로. 주님이 보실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렇죠? 우리는 정말로 이 땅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정말로 거짓에 속지 않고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것이 뭐예요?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또 뭐예요? 성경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에 대한 바른 지식 또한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말씀 속에 들어가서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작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교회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